쌤 질문 있어요? 사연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자, 오늘 사연의 제목은 바이오의 꿈, 이 종목에 걸었습니다입니다. 자, 오늘도 한번 바이오 이야기 나오나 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약간은 과감하고 또 새로운 도전을 즐기는 투자자입니다. 주식시장에 발을 들인 건 막연하게 금융적 자유를 꿈꾼 덕분이죠. 그 속에서 이제는 바이오 기업들에게 눈을 뜨게 됐는데요. 그중에서도 지금은 코스닥 시총 1위 자리를 맡고 있는 이 종목에게 전부터 눈길이 가더라고요. 알테오젠이죠. 저희 매수가는 43만 7천 원, 비중은 20%입니다. 제가 기술 하나에 이렇게까지 매력을 느낄 줄 몰랐습니다. 알테오젠의 SC injectable 기술, 한마디로 기존의 병원에서 정맥으로 맞아야 했던 약물을 이제는 피하 주사 형태로 바꿀 수 있는 기술이죠. 이 병원에서 한 번 주사를 맞으려면 몇 시간씩 걸리는데 이 기술은 시간을 정말 대폭 줄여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혁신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의료산업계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 기술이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된다면 글로벌 제약사와의 협업, 나아가서 수익 창출로 크게 이어질 것 같다라고 봤습니다. 바이오주는 말 그대로 위험과 보상의 극과 극이잖아요. 이 실적 발표나 임상 결과에 따라서 급등락을 반복을 하니까 불안한 마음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이 바이오 업계의 특성을 잘 이해하고 제가 감탄한 기술을 믿어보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투자했습니다. 당장에 주가가 오르진 않더라도 이렇게 기다릴 수 있는 이유는 알테오젠이 가진 이 기술이 진짜 많은 사람들에게 실질적 도움이 될 거란 믿음 때문입니다. 너무 좋으신 분인데요. 단기적인 시세보단 긴 안목으로 알테오젠과 바이오 산업의 성장을 바라보려고 합니다. 이 바이오 시장의 전망과 제가 잘 들어간 건 맞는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함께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사연을 주셨습니다. 자, 이런 마음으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이 갖고 있는 기술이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마음으로 투자를 하셨다고 하는데 바이오주에 대한 기대감은 또 상당하잖아요. 또 이제 강태공 쌤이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뭐 남은 두 달간의 하반기 그리고 내년 초까지의 바이오 시장 전망 어떻게 보실까요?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알테오젠에 대해서 정말 긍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주고 싶고 긍정적인 이야기밖에 사실은 없습니다. 해줄 얘기가 알테오젠은 그냥 너무 똘똘한 기업이어서 칭찬밖에 해줄 게 없어요. 특히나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꿈과 희망으로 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정말로 이제 좋은 얘기밖에 해줄 게 없는데 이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조금 아쉬운 게 뭐냐고 하면요. 아까 뭐 정말 꿈과 희망을 가지고서 투자를 했다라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알테오젠을 이전에 보유하셨던 분들이고 지금까지 보유하신 분들은 투자가 맞아요. 근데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사실 뭐 투자라기보다는 도박을 했다고 봐야 되는 게 뭐냐고 하면요. 알테오젠에 대한 미래 가치가 없다가 아닙니다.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이 ADC 항암제 관련해서도 이제 일본과의 4천억 정도의 기술 이전 규모 이제 계약 체결이 나와줬기 때문에 분명히 이런 것들이 앞으로 실적으로도 분명히 쌓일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당장에 중요한 거는 내년에 이제 또 우리 이 알테오젠이 FDC가 아니죠. 이제 FDA 정말 헷갈렸네. 그러니까 FDC는 이제 군대 용어입니다.
네.
이제 FDA 관련해 가지고 미 FDA 관련해 가지고 이제 1차 또 이제 허가를 이제 또 진행하다 보니까 거기 관련되는 기회, 거기 관련된 기대로서 이제 1월 정도에 이제 이거를 계획하고 있다고 해요.
오늘 다녀오셔가지고. 네.
그러면 연말까지도 분명히 치고 가기에는 충분한 이슈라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유한양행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만 봐도 알겠고, 뭐 과거에 우리나라 뭐 웬만한 제약바이오를 본다 하더라도 FDA 승인 기대감과 가지고서도 엄청나게 끌어올렸던 이 기업이 알테오젠이 아니라 제약바이오라고 보시면 좋아요. 특히나 이제 뭐 우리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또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별개로는 미국 시장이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 중에 또 하나가 금리 인하라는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가 되었을 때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가장 대표적인 수혜주는 이 제약바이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사실 이 제약바이오 업종들 대다수의 기업들을 까보면요, 실적이 굉장히 다 빠그라져 있어요. 굉장히 안 좋아요. 그 가장 큰 이유가 뭐냐고 하면요, 연구 개발에 대한 이런 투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실적을 기대할 수 없는 게 제약바이오고, 이 연구 개발에 대한 R&D에 대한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결국에는 이 다 뭐 해야 되느냐, 이제 투자를 받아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보통 고금리 정책을 유지했을 때는 기업들이 굳이 리스크를 떠안고 제약바이오 이거 실패하면 돈 다 날리는 건데 거기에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제약바이오 업종들이 고금리 정책에서는 이런 투자금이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연구개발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고, 앞으로 지금 금리가 인하가 되면 인하가 될수록 이 연구개발에 대한 부분으로서의 지속적인 투자금이 들어와주기 때문에 사실 바이오주들, 제약바이오주들은 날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고 하면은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보통의 대장주들이 많이 올라가요. 그래서 과거에는 셀트리온 삼형제가 대장주를 먹고 많이 올라갔던 부분도 있고, 그 전에는 한미약품이 독보적으로 올라갔던 부분도 있고, 늘 해마다 대장주가 올라가는 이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은 사실 대장주를 봤을 때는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유한양행이라든지 알테오젠이라든지 이 세 가지 종목을 대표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기업에 대한 미래 가치를 봤을 때는 앞으로 올라갈 일이 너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은 해요. 근데 다만 문제는 뭐냐, 아까도 앞서 말했다시피 이 시청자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투자가 아닌 도박을 했다라고 전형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고 하면요. 자, 알테오젠의 주가 차트를 보시면요. 최저가 2,000원입니다. 2,000원에 있던 게 45만 5천 원까지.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그냥 끌어올려봐도 그냥 2,000원대 대충 갖다 찍고 올려봐도 주가가 지금 올라간 게요, 3만 퍼센트가 올라갔어요. 3만 퍼센트가 올라간 자리에서 내가 이걸 매수한다.
저는 묻고 싶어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뭐 보면은 뭐 이미 100%, 1000%만 올라가도 도박을 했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3만% 올라간 주식은 이게 도박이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지. 그러니까 보유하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상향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월봉으로 봤을 때 5월봉을 깨지 않았을 때는 지속적으로 가져가도 될 거라 생각은 해요. 그럼 신고가를 지속적으로 두드릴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 5월봉이 깨지는 그 순간, 만약에 FDA 승인 신청을 했는데 이게 생각도 되지 않는다, 뭐 지연이 된다, 뭐 이런 모멘텀이 나온다. 그러면 하한가 가는 건 한순간이란 거예요. 과거에 메지온도 그랬고요. 메지온 같은 경우도 보면은 과거에 그런 기대감으로 쭉 잘 올라가다가 지금 뭐 했습니까? 바로 갔다가 무너지는 거. 그냥 이 하한가도 아닙니다. 지금 그 메지온 같은 기업이 거의 약 60%, 고점 대비해서는 60% 넘죠 이미. 무너지는 거 보시면은 이게 만약에 지금 이제 알테오젠이 60%까지 무너진다. 그럼 지금 60% 무너졌을 때는 거의 20만 원대, 10만 원대에서 놀아야 돼요. 이걸 다시 끌어올리기에는 굉장히 힘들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10,000%, 2만%가 올라갔던 종목들은 뭘 하는 거냐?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하는 거지 이게 신규 매수자의 영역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걸 매수하는 거는 철저한 저는 도박이다 생각하고 있고, 이걸 자꾸 뭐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 강태공 전문가 알테오젠의 미래에 대해서 뭘 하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아마 이 종목에 물리신 분들이 더 집중적으로 이 한 종목만, 난 한 놈만 패하듯이 한 종목만 분석하기 때문에 저보다 더 잘할 수도 있지만, 분명하게 제가 한 가지 이 주식에 대한 이 뭡니까? 주식을 한 이 이력이 더 많은 만큼, 역사가 더 깊은 만큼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린다라고 하면요. 이렇게 10,000%, 2만%가 올라갔던 종목은 분명히 상승이 나오긴 하지만 그 끝이 안 좋을 때도 늘 존재한다는 거예요. 절대적인 상승은 없습니다. 반드시 상승이 있으면 하락이 있고요. 하락이 있으면 상승이 있고요. 약간 사람이 태어났기 때문에 죽는 것처럼 뭐 한다? 이 상승이 있기 때문에 하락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이 최고점에 대한 매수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알테오젠에 대한 미래 가치는 굉장히 좋지만 이 사연을 보내주신 시청자분이 매수한 타점은 좋지 않았다라고 좀 생각해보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왕 뭐 매수하셨다고 하면은 이렇게 3만%가 올라갔다라는 거는 손절가만큼은 꼭 지키세요. 이거 제가 쓸 때는 정말 길게 잡아도 30만 원을 깼을 때는 못 도망치면은 정말로 그냥 이 알테오젠과 그냥 내가 이제 죽을 때까지 함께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참 제약바이오에 대해서는 사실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죠. 꿈과 희망을 먹고 사는 제약바이오고 또 거기에다가 금리 인하까지 있었으니까 항상 긍정적으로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알테오젠 분명히 좋은 기업이고 똘똘한 기업이지만 너무 최근에 들어가지 않으셨을까 하는 우려감 분명히 또 말씀을 해주셨네요. 댓글에서도 최근에 산 사람은 좀 도박이라는 같은 말씀을 또 해주시네요.
자, 그러면은 이분이 지금 최근에 매수가가 너무너무 높게 또 들어가셨는데 그냥 손절가 30만 원으로 잡고 좀 갖고 가시라라고 말씀드리면 좋을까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반등이 나왔을 때 수익 실현을 좀 하시고 좀 저점에 있는 차라리 제약바이오 섹터들 보는 게 좋지 않나라고 좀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우리 태공쌤의 말씀 한번 참고해 보셔서 알테오젠 분명히 좋은 기업이지만은 한번 조정을 해보면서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